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교회 홈페이지 새가족 등록 배너를 이용하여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 교회는 인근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을 예방하고 성도님들과 지역사회의 안전에 더욱 만전을 기하고자 비대면 예배가 끝나는 기간까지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뜨거운 기도와 관심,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9월 한 달 동안 야곱의 인생 그 첫 페이지라는 주제로 담임 목사님 설교가 진행됩니다. 야곱의 인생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묵상하며 감사의 신앙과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은혜가 임하시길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영상 예배 참여를 독려하고 신앙생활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교회 홈페이지에 예배 참여에 대한 출석 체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출석 체크를 하실 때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분이 본인 외에 한 분이실 경우 1회 체크 바랍니다. 코로나의 확산을 예방하고 온전한 예배의 회복을 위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부교역자와 사모, 순장님들과 함께 릴레이 금식 기도가 진행 중입니다. 한 끼씩 돌아가며 금식하는 금번 릴레이 금식 기도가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 후원 부탁드립니다. 신앙의 기초를 세워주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양육과정인 성장 디딤돌반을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우고 함께 자라가는 여성들을 위한 온라인 마더와이즈를 모집합니다. 성경적 자녀 양육과 가정의 회복을 놓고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 및 기도회는 담임 목사님의 에스겔서 강해 설교로 진행됩니다. 에스겔서 13장의 말씀을 가지고 언제 우리의 신앙이 위험한가 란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 신앙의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삼으시는 은혜가 각 가정에 임하길 바랍니다. 비대면 예배 시 실시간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영상 예배를 통하여 교회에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에 도움을 드리고자 교회 홈페이지에 온라인 등록 배너를 제작하였습니다. 비대면 예배로 인하여 교회 등록에 어려움이 있으셨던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의 신앙생활과 다락방 모임의 활성화를 위해 주일 말씀 노트를 홈페이지 나눔터에 게시하오니 소그룹 나눔 시 많은 활용 바랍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